안녕하세요. 하상장애인복지센터 필라테스 강사 배정호입니다. 자, 집에만 계셔서 이제 운동을 못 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활동성도 적어지고 하시다 보니 집에서 간단하게 운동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제 집에 계실 때 이게 밴드 하나로만 갖고도 운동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밴드로 운동할 수 있는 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밴드가 없으신 경우는 어, 수건을 좀 갖고 하셔도 되는데, 이제 어깨가 무리 안 되게 수건은 탄력성이 없기 때문에 넓게 잡고 하셔야 돼요. 넓게 잡고 하셔야 되고, 밴드는 탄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좁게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위로 올리셔서 머리 센터 맞춰주시고 나서 한 일 초 정도 머문 상태에서 그다음에 뒤로 쭉 빼주시면 됩니다. 이때 어깨가 올라가시면 안 되고 어깨 내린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근을 이용해서 올렸다가 그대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목이 이렇게 튀어나오시면 안 돼요. 이러시는 분이 있어요. 올리시고 나서 뒤로 보낼 때 목이 이렇게 앞으로 내미시는 분이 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턱은 잡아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팔만 쭉 올렸다가 내려주시고, 다시 천천히 위로 one and 내려주시고, 그리고 속도를 빨리 하게 되면은 이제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천천히 해주셔서 무리가 안 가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수건 갖고 가능한데 두 번째부터는 수건 갖고 힘들고 솔직히 밴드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발바닥으로 이렇게 밴드 눌러주신 상태에서 앞으로 쭉 가운데 딱 밟아주시고 앞으로 쭉 팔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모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올라와서 내리고, 천천히 팔을 올라와서 모으고 그때 어깨 내리고 내리고. 자, 이제 이게 구십 도까지 못 올라가신 분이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 팔을 사십오 도까지만 올리고 내려주시고, 이렇게 사십오 도까지만 올리시고 내려주시고, 나는 구십 도까지 올릴 수 있다 그러면 구십 도까지 쭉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천천히 위로 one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자, 옆으로도 가능합니다. 옆으로 one 구십 도까지 올리고 내려주시고, 반대로 똑같이 one 내려주시고, 이때 엄지손가락이 정면 보이게끔 해주세요. 양손 같이 해주셔도 무관합니다. 내려주시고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그런데 이제, 어, 팔이 안 올라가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옆으로 놓고 더 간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팔에 무리가 안, 어깨에 무리가 안 가겠죠? 내려주시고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예, 반대쪽 똑같이 옆으로 가고 한 팔만 먼저 해볼게요. 내려주시고 하나 one two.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예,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팔 근력 운동인데요. 자, 밴드를 밟은 상태 똑같습니다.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요. 예, 그 다음에 허리를 구부린 상태에서 힙을 내밉니다. 예, 옆에서 보시면 어떠냐면 그대로 앉은 상태에서 힙을 뒤로 빼고 허리를 핀 상태에서 앞으로 살짝 구부리십니다. 그때 이때 무릎이 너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끔 해서 수평 유지해 주시고요. 그대로 팔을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팔꿈치 모임 붙인 상태에서 내려주시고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모아서 올라오지 마시고요. 올라와서 모입니다. 내려가시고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자, 이제는 이제 밸런스, 이제 하체 강화 운동입니다. 자, 발을 약간 어깨 넓게 벌리신 상태에서 밴드를 한 손에 잡으시고 양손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발을 그대로 옆으로 올리시면 됩니다. 하나, and 둘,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and one, and two. 그래서 상체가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시면 안 돼요. 밸런스 그대로 유지하셔서 그대로 위로 one, and two. 반대로 똑같이 and one, and two, 위로 one, and two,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이렇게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와서 이제 마지막 이제 허리 풀기인데요. 허리를 풀어줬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밴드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요. 견갑골 위치, 견갑골 위치에 딱 대주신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크로스를 하는데 크게 벌려서 크로스하면서 아랫배를 내밉니다. 그리고 등을 둥그렇게 말아주시면 돼요. 숨을 내쉬면서 다시 피고 천천히 one, and 피고 천천히 one, and 피고. 자, 옆에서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아랫배를 내미셔야 됩니다. 내미시면 등을 둥그렇게 and 피고 다시 one, and 피고 and one, And 피고, 천천히 one, and 피고. 자, 지금까지 한 운동을, 운동을 총 복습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위로 천천히 올리고, 예, 내립니다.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휙휙 이렇게 돌리면 회전근 분명히 다칩니다. 천천히 올리시고, 예, 내리시고, 천천히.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첫 번째. 예, 두 번째는 발을 밟으시고요. 밴드 가운데를 앞으로 딱 구십 도 팔을 모아봅니다. 자, 이렇게 운동만 모아서 올라가지 말라고 했죠? 어깨 내린 상태 그대로 위로 모읍니다. 그리고 내리시고, 천천히 위로 one, and two. 옆으로 예, one. 한 발씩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양팔로 가능합니다. 예, 양팔도 가능하시고 한 팔로도 운동해 주시면 되고, 힘드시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밴드를 길게 잡고 한쪽 놓고 천천히 위로 올리시면 어깨에 부담이 없으시겠죠? 얘가 천천히 위로 올리시고 내려주시고, 예, 천천히 위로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예, 반대쪽도 마찬가지 해주시려면 밴드 발로 밟으시고 한쪽 놓고 천천히 위로 와 내려주시고 위로 와 내려주시고, 팔의 여력이 되면은 돌려주셔도 됩니다. 예, 다시 위로 와, 네, 내려주시고. 자, 이제 팔 운동을 실컷 하셨으니 이제는 견갑골 쪽에 반 접으셔서 견갑골 쪽, 아까 말씀드렸죠? 예, 견갑골 두께 아래로 내리면서 등을 주물러 말아주십니다. 자, 다시 아래로 내리면서 숨을 내쉬면서 네, 피고, 다시 네, 피고, 다시 one, 네, 피고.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밴드로 할 수 있는 운동을 여러 가지 해보셨는데요. 예, 이제 이건 앉아서도 가능합니다. 앉아서 가능한데, 이제 어, 어깨 돌리기 수건은 가능하지만, 어, 나머지 동작들은 꼭 밴드가 있으시, 있으셔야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예, 어, 집에 계실 때 꼭 한두 번씩 해주시면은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되니까 집에 계실 때 꼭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여기까지 수업 좀 감사, 감사드리고요. 예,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뵙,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